자, 여기요, 박주가리하고요 백하수오가 있습니다. 자, 이 식물이 바로 박주가리인데요. 잎자루하고 잎이 이렇게 시작되는 요 부분이 V자로 파졌죠? V자. 그죠? 근데 백하수오는 오메가형이에요. 오메가. 오메가 마크 있죠? 자, 오메가 마크. 여기 보면 오메가 마크. 자, 이렇게 오메가 마크가 아, 처럼 파져 있습니다. 자, 얘가 바로 백하수오고 얘는 박주가리인데, 얘도 박주가리과니까 아, 잎을 따면은 하얀 진액이 둘 다 나옵니다. 근데 백, 이 백하수오는 상당히 귀한 식물이죠. 이걸 드신 분이 어, 흰머리가 검게 되고 또 백삼십 살까지 살았다는 그런, 어, 기록이, <laughs> 그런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 뭐 좀 과장된 건지 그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백하수오는 남성에게는 그 성기능, 성기능 장애를 갖다가 아, 극복할 수 있게 해주고요. 여성, 여성한테는 그 갱년기 장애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아, 이 백하수오를 찾은 지가 삼 년이나 됐는데 자라지를 않아서, 자, 뿌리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백하수오는 여기 요, 요 부분이 오메가 마크형이에요. 오메가 마크. 여기 얘는 V자고요. 박주가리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잎 모양도 얘는 하트형이라서 상당히 예뻐요. 박주가리보다는 예쁘죠. 자, 그럼 풀을 좀 제거하고 제가 이 백하수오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에요. 자, 백하수오가 지금 이렇게 줄기가 한, 한 일 미터 정도 되나? 일 미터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한번 제가 얘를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을 캐겠습니다.
자, 뿌리가 보입니다. 자, 어디냐면은, 아, 여기, 요거죠. 여기 뿌리예요. 요거, 요거, 요겁니다. 자, 조심스럽게 캐보겠습니다. 요거거든요. 요거예요. 생각보다 뿌리는 큰데요? 아, 상당히 깊이 박혔는데? 자, 줄기에 비해서 상당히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옆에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 뿌리가 이렇게 있고요. 소나무 뿌리. 얘가 바로 백하수오인데 요, 요 줄기가 크지는 않아도 엄청나게 이게 거의 철사줄 같아요. 철사. 와. 자, 상당히 깊이 팠어요. 제가 이제 이거를 그냥 한번 잡아 당겨 볼게요. 아유, 안 빠질 것 같은데? 끊어질 것 같아. 와, 이게 약성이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걸 먹고 백삼십 살? 검, 흰머리가 검은 머리? 아, 남성의 성기능을, 아, 자, 자, 잡아 당길까요? 아우, 상당히, 어우, 끊어지지도 않아? 엄청나게. 이 뿌리도 상당히 질긴데요? 보통 질긴 게 아니야. 와. 자. 와. 와. 하나가 끊어졌어요. 자, 이렇습니다.
저 밑에서 조금 끊어지긴 했는데 이게 백하수오 뿌리입니다. 자, 이야, 그렇게 막 줄기를 흔들었는데도 이게 철사 같아요. 진짜로 너무 아주 짱짱합니다. 예. 자, 보세요. 자, 자, 백하수오 뿌리입니다. 아, 제가 몇 년 된 건지 몇 년, 몇 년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꽤 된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이쪽에, 그죠? 아, 그리고 뿌리도 그렇고 줄기도 그렇고 엄청나게 이게 어우, 딱딱하네요. 만지면 딱딱해요. 상당히 딱딱하고, 이 줄기도 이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철사줄 같아. 예. 자, 오늘 백하수오를 자 이제 캤죠. 다른 데다가 옮겨서 어, 심어줄 생각입니다. 예. 자, 백하수오 너무너무 귀한 약재. 아, 오늘 아, 채취를 했습니다.